집합 S는 자, m bar n은 자, 1보다 크거나 같고 100보다는 작거나 같습니다. 이거는 n은 5의 배수. 자, 이거의 공집합이 아닌 부분집합 x와 집합 y, y는 0부터 5까지에 대하여 함수 자, x에서 y를요. 자, fn은 n을 6으로 나눈 나머지 이렇게 정의할 때 fn의 역함수가 존재하도록 하는 집합 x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역함수가 존재하려면요, 1대1 대응이 돼야 돼요. 1대1 대응. 자, 1대1 대응이기 때문에 자, 여기 원소가 6개죠. 그럼 x도 원소가 6개가 돼야 됩니다. 근데 일단 x 집합이 될 수 있는 거, 자, 요거 s를 한번 써보면, 자, s는 5의 배수니까요. 5, 10, 15, 20, 땡땡땡에서 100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 중에서요. 자, 6으로 나눈 나머지가 자, 0인 것들. 자, 0인 것들 한번 볼게요. 이쪽에 한번 써볼게요. 자, 나머지입니다. 나머지가 0인 거. 그럼 5의 배수면서 6의 배수도 돼야 돼요. 그럼 최소 공배수가 30이니까 30의 배수가 됩니다. 그럼 30, 60, 90. 그래서 개수가 3개가 나오죠. 3개. 자, 그 다음에 나머지가 1인 거 이렇게 보겠습니다. 이렇게 찾는 것보다 다 써놓고 찾는 게 쉬울 것 같네요. 1, 2, 3, 4, 5. 자, 이렇게 해놓고 찾을게요. 그냥 이게 편할 것 같아요. 자, 하나씩 보겠습니다. 5는 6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그냥 5지요. 자, 여기 5는 여기 들어가고요. 그 다음 10은 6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4입니다. 자, 여기 들어가죠. 10. 그 다음에 15는 6으로 나누면 자, 몫이 나머지가 그러니까 12는 나눠 떨어지고 나머지가 3 되죠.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순서가. 그렇죠. 5, 10, 15, 20, 25, 30. 그 다음에 다시 35, 40, 45, 50, 55, 60. 그 다음에 자, 65, 70, 75, 80, 85, 90. 그 다음에 95, 100. 자, 100까지죠. 이렇게 되네요. 그래서 개수가 보면 자, 여기 개수가 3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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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개고 요것만 4개, 4개입니다. 그러면 자, X집합에 이제 원소를 선택을 할 건데요. 자, 예를 들어서 30과 60이 같이 들어있으면 안 돼요. 자, 30과 60이 같이 들어있으면 30도, 자, F30은 나머지가 0이니까 0으로 가고요. 60도 같이 0으로 갑니다. 그래서 1대1 대응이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원소 3개 중에 한 개만 선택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있을 때 자, 요거 중에 하나가 선택돼야 되니까 가지수가 세 가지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자, 요것도 마찬가지 25, 55, 85 중에서도 이 중에 한 개만 들어가 줘야 돼요. 세 가지. 이런 식으로 가면 다 세 가지, 세 가지, 세 가지, 세 가지, 네 가지, 네 가지. 쭉 써보면 3이 4개고 4가 2개죠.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문제에서 2의 A, 3의 B제곱이니까요. 2의 4제곱이라고 볼 수 있죠. 곱하기 이건 3의 4제곱. 그래서 지수가 4, 4가 됩니다. A, B가 4, 4. 4 곱하기 4는 16. 그래서 최종 답은 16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